메이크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얼굴이랑 손에 물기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케어셀라 하이드레이션 폼 클렌저를 한, 한, 둘, 셋, 저는 한 세 번 정도 해서 이렇게. 근데 아, 어, 한 번씩 그 저는 이렇게 물기가 되게 많죠. 근데, 어, 뻑뻑하게 이렇게 지워지는 분이 계세요. 수분기 하나도 없이, 수분기가 하나도 없이 이제 그런 분들은 평소에 수분이 너무 없는 상태예요. 이게 이렇게 손이 잘 안 밀려요. 막 벅벅하게 이렇게 가시는 분들 수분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제일 까먹기 쉬운 부분, 어, 잊어버리기 쉬운 부위가 있는데요. 코, 코입니다. 여기를 콧등, 코볼, 콧구멍 밑에 인중, 여기를 항상 잊어버리세요. 항상 이렇게 씻어내고 그냥 씻으시더라고요. 그러시지 말고 코 주위를 좀 신경 써서 이렇게 씻으셔야 돼요. 아무리 바쁘셔도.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입술. 주름살이 안 지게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쁘게. 자, 제가 메이크업을 지웠죠? 그리고, 어, 케어셀라 엔자임 파우더 클렌저 제품을 사용을 할 건데요. 이 제품은 예민하다, 내 피부가. 그러면 일주일에 한 두세 번? 그리고 난 건강하다. 그러면 이틀에 한 번꼴로 사용하셔도 돼요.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날 그날의 각질을 제거해줘요. 어, 어, 제가, 어, 각질 제거제를 얼굴에 바르고 각질을 벗겨내려고 했는데 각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각질이. 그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 제품에 완전 꽂혀가지고, 어, 쓰고 있었던 그 주였더라고요. 그래서 각질을 매일매일 얘가 각 제거해주는데 각질이 탈락되면 새살이 빨리 올라오고 화장품 흡수율이 매우 높습니다. 추천드려요.
세수한 뒤에 얼굴이랑 손에 물기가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 클렌저, 효소 클렌저 제품을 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덜어가지고 비비시잖아요. 그러면 손바닥에 묻어있는 이 물기 때문에, 어, 이렇게 거품이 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어, 물이랑 닿았을 때 거품이 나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팩을 한다 생각을 하시고 자연스럽게, 왜 화장품을 바르거나 세수하실 때 꼭 입을 이렇게 하시는데요. 그러면 이 주위에 주름살이 더 생겨요. 차라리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수를 잘못하셔도 주름살이 정말 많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팩을 한다는 생각으로 세수하시고 화장품도 발라주세요. 그리고 한 삼 분 정도 방치합니다.